여러분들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에 대해서 처음 어, 받게 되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세 가지 테마인데요. 첫 번째는 세계가 쓰리디 프린팅을 주목하다. 두 번째는 어, 쓰리디 프린팅 기술에 대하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쓰리디 프린팅 어, 세계 시장의 에, 현황 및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쓰리디 데이터를 직접 만드는 어, 쓰리디 모델링 툴을 이용해서 네, 입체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쓰리디 어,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런 날개 모양을 스케치를 했어요. 스케치를 하고 나서 스탑 스케치로 스케치 모드를 종료하고 저희는 이 아이를 입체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에서는 스케치한 것을 입체로 만들 수 있는 명령어들이 보이게 되죠. 자, 여기에서 돌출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모든 면들을 선택하고 이렇게 입체로 만들어 볼 거예요. 복잡한 곡면을 가진 뭐 사람이나 동물과 같은 복잡한 곡면을 가진 물체를 모델링하기 좋은 쓰리디 씨지 툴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저희는 쓰리디 씨지 툴에서 Sculptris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다양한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용하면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오면서 찰흙을 덧대는 것처럼 어, 모델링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서 네, 사진을 찍는데 입체적으로 사진을 찍는 거와 같이 쓰리디 데이터를 만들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네, 쓰리디 스캐너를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적정한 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네, 이제 저희 쓰리디 스캐닝이 이루어졌는데요. 이제 이렇게 쓰리디 스캐닝을 모두 다 했다면 넥스트를 눌러서 저희 스캐닝물 완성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Creating Model에서 이제 스캐닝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센스 스캐너를 활용해서 저희가 쓰리디 스캐닝을 직접 해보았고요. 쓰리디 스캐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고 어떤 것이 중요한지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 스캐닝을 하셨다면 다음에도 또 다른 장비를 이용해서도 얼마든지 쓰리디 스캐닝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쓰리디 프린터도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준비 작업이 필요하게 되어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어, 에스티엘 파일이라고 하는 전자 데이터화된 입체 형상 파일을 준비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출력 과정 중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건 에스티엘 파일. 두 번째는 이 에스티엘 파일은 형상 정보가 담겨있는 쓰리디 파일이기 때문에 이 파일을 그대로 쓰리디 프린터에 직접 입력하실 경우에는 쓰리디 프린터가 자신이 어떤 기종인지 또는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될지 전혀 알 수가 없어서 어, 이 에스티엘 파일을 실질적으로 쓰리디 프린터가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G코드라는 파일로 변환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Layer view의 특징이 뭐냐면 이 쓰리디 프린터는 적층 원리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layer view는 한 층 한 층 쌓아 올리는 방식의 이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측 하단 쪽에 이렇게 슬라이드 바가 존재해서 이걸 끌어올리고 끌어내림으로써 한 층 한 층 실제로 쌓아가는 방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 첫 레이어를 뽑을 때 필라멘트가 일정하게 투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황을 지켜보면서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떠한 설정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은 달라지게 돼 있고, 어, 어떠한 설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성공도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불필요한 부분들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표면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마지막에는 도색으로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도색이 어, 벗겨지지 않거나 오랫동안 장기간 보존될 수 있도록 어, 마감을 하는 방식을 취하게 되어 있는데요.
랩랩을 통해서 개발된 이런 여러 가지 프린터들은 누구나 자유롭게 다운로드 받거나 아니면은 그 활용을 해가지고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 중에 델타 형태의 쓰리디 프린터를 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부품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부품들이 상호 어떻게 연관이 돼서 그 쓰리디 프린터로 조립이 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두 개 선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안쪽이 빨간색 선으로 들어가는 플러스 선이고 바깥쪽이 마이너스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두이노 보드와 램스 보드. 램스 보드는 부품 설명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아두이노 보드의 장치들을 연결하기 쉽도록 만들어진 보드라고 설명을 드렸죠. 노즐의 온도가 일정한 온도값보다 훨씬 많이 떨어질 때, 변화폭이 클 때는 출력물에 그 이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온도값이 이상적으로 어, 목표하는 온도보다 일정 온도값 떨어지게 되면은 프린터를 중지시키는 항목입니다. 자, 이렇게 프린터가 연결이 됩니다.
프린터가 연결이 되면 기본적으로 인포메이션 창에 프린터에 해당되는 프린터에서 읽어온 정보들이 쭉 뜨게 되는데요. 프린터를 연결해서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내용은, 체크, 체크해야 될 내용은 뭐냐면 가장 위에 붙어 있는 end stop, end stop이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end stop이 위치, 기본 정보 위치를 얘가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위치를 정확하게 end stop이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을 해야지만 기본 위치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는 컴퓨터가 없어도, 컴퓨터가 없어도 slicing 파일만 있다면은 이 프린터 자체만으로도 여러 가지 동작들을 제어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